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유정열 전략팀장입니다. 금요일은 이월 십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한 시 삼십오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어, 에스에프에이고요. 코드번호 공오육 일구공입니다. 자, 오늘 일단은 좀 조정을 받고 있는, 어, 그런 상황이에요. 어, 오늘 사실 오늘 시장이 조금 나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어, 좀 이제 상승세가 좀 이어졌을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여기 일단 좀 저항 구간에서 조정을 돌파를 하지 못하고 조정을 좀 받는, 어, 그런 모습입니다. 일단은 근데 오늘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여기를, 이 가격대를 좀 이탈을 오늘 지금 상, 지금 상황에서 저가 부근인 사만 사천팔백 원 부근을 좀 이제 지켜주면서 좀 마무리를 한다라고 하면 단기적으로 뭐 그렇게 크게, 어, 나쁘진 않을 것 같거든요. 여기를 좀 지켜준다라고 얘기를 하, 이 상단 부분 여기, 여기에서 한 번만에 지금 이전에 좀 저항권이기 때문에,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한 번만에 돌파하기는 아무래도 좀 어려웠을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근데 이제 이 구간에서, 어, 이, 여기 구간, 여기 저, 이 매물대 구간, 이 구간 하단 구간에서 좀 지켜주면서 마무리를 한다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 반등도 좀 열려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뭐 지켜봐야 되는 부분들이긴 하지만, 어, 일단은 외국인이나 기관도 좀 매수 매도를 좀 반복하고 있는, 어, 그런 상황에서, 어, 일단 관망성적인 부분들에서 주가가 조금 조정을 좀 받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렇다고 해도 이 회사가 모멘텀이 없는 회사는 아닙니다. 지금. 어, 지금 이제 영업이익이 이번 올해, 아, 이천이십 년 영업이익이 조금 줄어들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들이긴 하지만 이제 뭐 다시, 어, 증가될 것으로 좀 전망이 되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뭐 버티는 그런 시간 대비 수익률이 좀 낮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어, 이피에스 같은 부분에서도, 어, 지금 삼천구백 원, 사천오백 원, 사천오백 원 수준까지 좀 이제 회복을 할 것으로 기대가 좀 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니까, 어, 이천십구, 십칠 년도, 십팔 년도 이제 반, 슈퍼 사이클, 반도체 슈퍼 사이클 뭐 그런 부분들이 좀 왔을 때도, 어, 이피에스가 조금 더, 어, 올라가 있었던, 어, 그런 상황들이고, 그 주가, 아, 그 실적을 향해서 좀 올라간다라는 전망이 좀 있기 때문에 지난 우리 이천십칠 년도, 십팔 년도 주가, 어, 여기 이 부분들 좀 돌파를 하는 흐름들이 좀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 어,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어느 정도 실적은 사실 이천십칠 년도, 십팔 년도 여기 이천십칠 년도 이피에스가 오천사백 원인데 거기까지는 좀 못 미치죠. 어, 못 미치는 부분들이 좀 있지만, 어, 우리 이, 그 또 추가적인 성장성이 좀 있는 부분들이니까, 자, 이 기사를 좀 보면은 반도체 이차전지 수주가 좀 증가되면서 어, 그 투자 의견을 매수로 좀 유지를 한다라는 리포트가 나, 리포트가 좀 나와줬어요. 반도체와 이차전지 신규 수주 증가폭이 좀 확대가 된다라고 한다면 어, 올해 신규 수주가 전년 대비 디스플레이는 조금 이제 감소가 예상되지만 반도체 쪽이라든가 이차전지 신규 수주는 지난해 대비 이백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어, 증가될 것으로 좀 기대가 된다. 반도체가 특히 뭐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 증가가 예상되면서, 어, 상당히, 어, 좀 이제 그 기대, 성장성들이 좀 기대가 된다. 반도체 산업은 외사 점유율이 높은 웨이퍼 이송 장비 시장에서 점유율을 꾸준히 확대를 하고 있고, 반도체향 신규 수주는 지난해 사백팔십오억 원에서 올해 약 천육백억 원 증가가 예상이 된다. 엄청나게 어, 증가가 되는 부분들이죠. 이차전지 부분도 전방시장 확장으로, 어, 낙수 효과가 지속될 것이다. 지난해 매출액이 천육백삼십일억 원, 어, 신규 수주가 천육백육십사억 원을 기록을 했다라고 하죠. 이런 부분들을 좀 보면은, 어, 이게 우리 에스에프에이 같은 경우에서도, 어, 추정치가 좀 상향이 되는 가능성들도 조금 이제 열어놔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십칠 년도 대비해가지고 이때는 이제 실적적인 부분들이 잘 나올 거다라는 부분들이 반영이 됐었지만은 지금은 이제 이차전지 쪽으로 반도체도 실적이 잘 나올 거다. 더군다나 이차전지는 성장세를 좀 보여줄 것이다. 어, 그런 부분들이 좀 반영이 된다라고 한다면 여기도 돌파를 하는 것이 그렇게 뭐 불가능하진 않을 것이다 라고 보는 그런 관점인 겁니다. 자, 여기서 어, 매물대의 조정은 좀 받고 있는 부분들이고, 어디까지 조정을 받을까, 단기적으로 좀 그 특히 주가 조정을 받은 부분들을 좀 돌려놓을까라는 부분들은 일단은 뭐 지켜봐야 되는 부분들이긴 한데, 어, 여기를 좀 오늘 지켜준다라고 한다면 내일 이제 어, 주가가 좀 이제 다시 좀 회복을 하는 약간 육천, 사만 육천 원 부근에서 시작을 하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자, 뭐 내일 시장이랑 뭐 그래요. 뭐 시장이 어, 지수 자체의 방향성을 좀 일단, 어, 지켜볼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영향을 좀 안 받는 건 아닌 것 같기 때문에, 자, 내일 사만 육천 원 부근에서 시작을 하는지, 어, 또 이제 그 후에 좀 이제 상단 부분에서 사만 육천 원, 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기에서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조금 이제 양봉에서, 어, 아니면 여기 좀 돌파를 해주든가, 여기를 돌파를 해주면은, 어, 훨씬 좋은 상황들이고요. 어, 아니면 여기에서 좀 이런 식으로 좀 마무리 되든가, 아니면 이 안에서, 이 안에서 좀 움직이는 모습들 좀 보여주던가, 어, 그런 부분들, 어, 내일 이후로 좀, 어, 주가 방향성이 좀 결정이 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어, 지켜보면서, 어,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AP투자연구소에서 소장님께서 어, 매일매일 무료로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 상단 부분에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홈페이지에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 이 게시판으로 들어오시면 되세요. 어, 저희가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이렇게 종목을 추천드린 것들이 게시판들이 확인이 되시죠? 자, 유월 십일 수요일 무료 추천 종목 게시판으로 들어와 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어, 좀 데이 트레이딩으로 단기적인 종목들을 좀 단타로 추천드리기 때문에 매일매일 백 퍼센트 뭐 전부 다 모든 종목들의 수익이 날 수가 없어요. 뭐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확인하시고, 어, 우리 장전에는 뉴욕 증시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이런 부분들, 어, 자세하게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 부분들을 설명을 드리고, 아홉 시가 되면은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어, 마이크로프렌즈 현재가 팔천 원, 일 차 목표가 팔천이백사십 원, 손절가 칠천칠백 원, 대림제지 현재가 만 이천삼백 원, 일 차 목표가 만 이천육백오십 원, 손절가 만 천오백 원, 어, 아홉 시 이 분에 삼보판지 현재가 만 이천오백오십 원, 일 차 목표가 만 이천구백 원, 손절가 만 천오백 원. 우리 단기 종목이기 때문에, 어, 이 목표가랑 손절가 이런 부분들은 다 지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좀 그 돌파를 하면, 어, 떨어지도 올라가도 일단 차트를 통해서, 어, 목표가 다 왔다, 아니면 손절가에 다 왔다, 이런 식으로 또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어, 차트를 통해서 이렇게 또 확인을 하시면 되는 부분들이고, 자, 두 종목 수익, 한 종목 보유 중이다. 대림제지, 삼보판지, 마이크로프렌드. 자, 마이크로프렌즈는 이날에, 어, 손절가에 터치해가지고 정리가 됐습니다. 그래, 어, 이런 식으로 쭉 말씀을 드리면서 어, 우리 시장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장중에, 어, 리딩을 좀 해드리고 계시는 거죠. 자, 이런, 이렇게 종목들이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 마이크로프렌드는 마이너스 육 점 오 퍼센트, 어, 그리고, 어, 그 대림제지는 최고가, 최저가나 최고가 이렇게, 어, 이게 세 시 장 끝나고, 어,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최고가와 최저가 이런 식으로 시점가 대비 십육 퍼센트, 자, 그리고 오 점 육 퍼센트 이런 식으로 뭐 올라갔다. 이게 누적 수익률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무료로 추천드린 종목들의 그 수익 내역이거든요. 이런 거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을 좀 수익을 잘 드리긴 하는데, 어, 백 퍼센트가 수익이 나지는 못해요. 그런 부분도 우리가, 어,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오셔가지고 도움을 받으시되, 어, 단타 종목이다 그런 것들은 좀, 어, 우리가 좀 감안을 하고 보자. 어, 그런 것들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래서 좀 빠르게 수익을 나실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좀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은 오셔가지고, 어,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